자, 선천적 장애를 갖고 태어나 공룡손이라는 놀림을 받으며 자라온 여성이 있는데요. 상처를 극복하고 유쾌한 행보를 선보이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.
네.
예.
자, 미국에 사는 이십 대 여성입니다. 양손 다 손가락이 세 개뿐인데요. 장애를 갖고 태어나는 바람에 어릴 적 이 제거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. 이 때문에 학창 시절엔 또래 아이들의 놀림 대상이 됐고요. 특히 이 공룡손 같다는 조롱은 여성의 마음을 헤집어 놓는 상처였습니다.
아, 진짜 너무하네요. 그 애들이 뭐, 뭐 몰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어떻게 그런 말을 함부로 하나요?
상처받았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하지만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. 지금은 이 눈물 짓던 과거를 다 극복하고 자신감 되찾은 모습을 뽐내고 있습니다. 아, 낮에는 이 자동차 판매원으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요. 밤에는 디제이로 변신해 맹활약을 펼치는데요. 아예 예명을 공룡이라는 뜻의 디제이 다이노라고 지었다고
오.
오, 정면 돌파하겠다.
합니다.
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
네, 여전히 여성의 손을 보고 놀라워하거나 공룡 같다며 놀리는 사람은 여전히 있지만은 아예 그 장단에 맞춰서 살기로 결심을 했다는데요. 유쾌하게 활동하는 영상을 꾸준히 소셜미디어에 공유하면서 자신처럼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싶다고 밝혔습니다.
어.
멋집니다. 디제이 다이노 활약 기도해, 기대해 보겠습니다.
예.